안녕하세요. 골드홈 홍보팀 이가연입니다. 오늘은 수원 서둔동에 완공된 주택을 찾아와 봤는데요. 저희 골드홈이 지은 아주 예쁜 집이 지어졌습니다. 숨가쁜 일상에서 벗어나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첫인상이 참 중요하잖아요. 이 집을 보면 정면, 측면 정말 너무나 좋은 인상을 주는 집인 것 같아요. 어서 빨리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은데요. 자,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곳은 현관인데요. 이 화이트 톤의 신발장이 현관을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곳은 거실입니다. 이런 화이트 톤의 맑고 편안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런 프리미엄 스타일로 건축주님들의 꿈을 담는 것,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을까요? 거실 전반의 느낌을 안락하게 살려줘서 품격이 향상되는 느낌. 또 동화디자인월, LG지인 강화마루로 시공해서 시간이 지나도 색변형 없고 은은한 색깔로 고급스러움까지 느껴져요. 이 벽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LG지인 실크 벽지입니다. 요즘 실크 벽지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랄까? 창문하면 역시 LG 이중 창문이죠? 대한민국 최고의 창문으로 시공되었는데 정말 따뜻하고 안락한 느낌이 드네요. 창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바깥에 소음이 많이 들리시죠? 이제 창문을 한번 닫아볼게요. 한번 닫고 두 번 닫으니까 바깥의 소음이 완벽하게 차단되는 것 같네요. 괜히 명품 이중창문, 이중창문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여기는 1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한번 문을 열어볼까요? 정말 깨끗하죠? 이곳은 주방입니다. 제가 여자라서 그런지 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가장 눈에 띄었던 건 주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방을 처음 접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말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쓰인 가구는 모두 하이그로시와 헤펠레 하드웨어, 그리고 내수성이 강한 인조석 상판으로 시공되었네요.
이곳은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실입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헉, 계단이 원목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계단실 천장이 정말 예쁜데요? 이곳은 2층입니다. 여기 보시면 방 2개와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발코니, 그리고 여기 이렇게 화장실까지 있고 개수대까지 있네요. 자, 이번엔 발코니로 한번 나가볼까요? 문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우풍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한번 나가볼게요. 이렇게 나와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기지개를 펴도 좋을 것 같고 밤하늘 보면서 차 한잔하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2층의 첫 번째 방인데요. 언뜻 보기에 그냥 평범한 방 같은데 저쪽에 문이 하나 있네요. 어떤 특별한 비밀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방에 방이 하나가 더 있네요. 이곳은 저만의 개인 작업실로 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집에 대해서 전반적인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골드홈 원완연 건축가님께 이 집의 특별함에 대해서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골드홈 건축가 원완연입니다. 자, 이 집의 좀 특별함이 뭐냐면은 우선 좀 많이 커 보인다는 것입니다. 들어와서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둘러보면은 곳곳에 작은 공간들이 좀 많이 있어요. 들어와서 아주 넓은 실이 있는 것보다는 각 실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눠져 있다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그리고 좀 특별함이 있는데 2층에 올라가 보셨죠? 예, 2층에 방이 두 개죠.
네네.
근데 방 두 개 중에 하나가 약간의 특별한 공간이 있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예, 그 특별한 공간이 이제 어떤 거냐 하면은 방이 하나가 있는데 다락방 공간을 쓸 수 있는 지붕 안에 다락방 공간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근데 공간을 다락방으로다가 이렇게 인허가를 하기 위해서는 가중 높이라는 것이 이제 만족을 해야 하거든요. 근데 가중 높이가 사실 넘어가기 때문에 그 공간은 다락방으로 안 되고 창고 공간으로 해서 이제 인허가를 득한 겁니다. 일종의
그런데 제가 이 니트 한 장 입고 왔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너무 따뜻하더라고요.
그렇죠. 이 집의 특징은 좀 집에 들어올 때 그런 단열이 잘 되는 집이구나라는 거를 바로 몸이 알게끔 해줍니다. 그 이유는 이 집의 단열 설계와 단열 시공 방법이 이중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 이 집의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연 씨가 니트 한 장만 입어도 따뜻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laughs>
<laughs> 제가 이 집을 쭉 둘러봤는데요.
네네.
이 집은 어떤 분들이 사시기에 좋을까요?
자, 이 집은 어떤 가족 구성원이라고 잘 소화해낼 수가 있습니다. 우선 방이 3개고요. 그 다음에 1층에는 부부 침실이 있고요. 2층에 방이 2개인데 도심지에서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그 다음에 시골에서도 충분히 잘 어울리는, 어떤 가족 구성원이라도 잘 어울리는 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요.
네.
그럼 전원주택에 사는 것이 어떤 즐거움이 있을까요?
뭔가 외부에 다른 사람들의 소음이 없잖아요. 뭐 위층이라든지 아래층 소음이라든지 이런 외부의 소음도 적고 뭔가 나만의 집이라는 생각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아파트 문화에 너무나도 이렇게 심취해서 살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땅을 밟고 산다는 것은 정말로 큰 축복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 시멘트 콘크리트 위에, 그것도 한참 위에 고층에서 이렇게 붕 떠 있는 느낌을 살고 있는데, 우리는 언젠가는 정말로 전원주택의 꿈을 그리면서 땅을 밟으면서 그런 삶을 준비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우리 가연 씨도 나중에 이제 결혼도 하고 좋은 가정 꾸릴 텐데 그때 꼭 골드홈으로다가 잘 장만하고 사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요. <laughs> 그래야죠. 아, 이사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예, 저도 가연 씨랑 같이 이렇게 전원주택의 꿈을 같이 나눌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30평 규모의 2층 주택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지을 수 있다는 것이 참 놀랍죠? 요즘 힐링 힐링 하는데 이 도심 속에 지어진 주택 안에서 현재를 즐기고 삶의 여유를 담은 이 공간이 우리에게 정말 힐링이지 않을까요? 오늘 살펴보신 골드홈 플러스 30평 주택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드렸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더 좋은 주택 디자인과 주택 완공 영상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